일반적으로는 어떤 모종이든 크고 튼튼해 보이는 모종을 갖다 심는 게 좋은데 양파는 좀 특이하죠? 오, 양파모 많이 컸죠? 지금 여기는 막 양파모가 빽빽하게 잘 자랐어요. 근데 여기는 뭔가 뜨문뜨문하고 듬성듬성해 보이죠? 이 차이가 여기는 태풍 오기 전에 심고 태풍을 맞았어요. 여기는 태풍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파종을 했죠. 이게 파종할 때 왕겨도 뿌리고 채광망도 씌우고 그래가지고 태풍 와도 별로 상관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 이 결과를 보시면은 태풍 맞은 거랑 안 맞은 거랑 차이가 정말 많이 난다. 근데 태풍은 둘째 치고 여기는 열 소독이 잘 돼가지고 잡초를 거의 안 매줬어요. 근데 문제는 여기 뒷줄에 열 소독이 잘 안 됐는지 잡초가 꽤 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매주러 왔습니다. 계속 말하는 열 소독이 뭐냐면은 저번에 양파 씨 이거 파종하는 영상에도 설명을 했었는데 여름에 막 해가 쨍쨍 떴을 때 이 양파모 파종할 곳에 두둑을 쫙 만들어 놓고 여기 투명한 비닐을 이렇게 씌워놔요. 그러면 비닐하우스처럼 이 두둑 안쪽이 엄청 뜨거워 가지고 잡초 씨가 발화를 했다가 타 죽고 그 다음에 살균 소독도 되기 때문에 이 양파 모종 키울 때 그렇게 열 소독을 하면은 잡초가 거의 안 나요. 그래서 열 소독이 잘 됐으면은 이 잡초들이 여기도 거의 안 났을 텐데 여기 하우스 뒤편에는 좀 그늘이 져서 그런가 열 소독이 잘 안 돼가지고 잡초 때문에 고생하게 생겼네요. 으악! 양파모를 뽑았다. 이거 다시 심어주면 자라나? 살아나라 살아나. 네모나게 생긴 트레이, 그 구멍 뚫린 트레이, 뭐 100몇 군지 200몇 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트레이에다가 상토를 사다가 부어가지고 그렇게 이 양파 모종을 키우는 방식도 있어요. 트레이에다 하는 방식이랑 이렇게 직접 지면에다 파종하는 방식이랑 장단점이 있을 텐데 지금 이 땅에 직파하는 방식은 열 소독을 한다고 해도 잡초가 아예 안 나진 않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해줘야 하는데, 상토를 사다가 트레이에다가 이 양파 모종을 키우면은 잡초가 아예 안 나죠. 잡초 관리 면에서는 트레이로 하는 방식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두 가지 방법 중 어떤 모종이 좋은지 비교하기에는 제가 짬이 안 되긴 한데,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라고 한다면, 트레이에다가 키우면은 그 정해진 좁은 공간에서 자라야 되니까 뿌리가 지면에 직접 파종하는 방식보다는 조금 덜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근데 문제는 이 지면에 파종하는 방식은 이 뽑아가지고 묶어서 시장에다 파는 거라서 저장성이 별로 안 좋아요. 일단 한번 뽑으면은 빨리 팔아야 되죠. 근데 트레이에다 키우면은 택배로 보낼 수도 있고 막 멀리 가져다가 팔 수도 있고 저장성이나 운반성, 판매하기가 훨씬 편하죠. 그래서 가격도 트레이에다 하는 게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트레이를 그냥 들여다가 갖다 팔면 되기 때문에 키우는 데 일손, 판매하는 데 일손, 그런 게 훨씬 덜 들어간다고 할 수 있겠죠. 지금 몇 시야? 12시? 밥 먹고 와서 해야 되겠네. 자, 밥 먹고 다시 마저 하러 왔습니다. 점심에 밥 먹으면서 궁금했던 점들을 아버지께 여쭤보고 왔어요. 제가 아까 저희 짬으로는 둘 중에 어떤 게 모종이 좋은지 비교하기 어렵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키운 모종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쭤보고 왔습니다. 우선 모종이 튼튼한 거는 이 땅에 직접 파종한 게 더 튼튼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훨씬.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땅에 직접 파종한 양파모가 더 좋은 거냐 하면 또 그것도 아니래요. 양파를 키울 때 공이 올라온다고 하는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양파가 씨를 만들기 위해서 그 꽃대가 쭉 올라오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. 그렇게 공이 올라오면은 양파를 캐서 다듬고 먹을 때 그 속이 비게 돼요. 그래서 안 좋은데, 그렇게 공이 올라오는 양파는 양파모를 너무 큰 거 갖다 심으면은 공이 올라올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트레이에 키운 양파모 같은 경우는 그 다닥다닥 조그만 공간에서 자라기 때문에 대부분 잘잘하게 자랄 수밖에 없겠죠. 그러면 이제 그걸 심었을 때 공이 올라올 확률이 적다는 거죠. 그래서 직접 땅에서 양파모를 키울 때는 너무 확 자라는 양파모가 없도록 조금 빡빡하게, 조금 배게 그렇게 양파 씨를 파종해야 된다고 하십니다. 만약에 양파모를 구입해서 심으시는 분들은 막 양파모가 엄청 커다래서 좋아 보여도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좀 잘 자라고 작은 그런 양파모를 사다가 심는 게 공이 덜 올라오니까 좋다고 합니다. 일반적으로는 어떤 모종이든 크고 튼튼해 보이는 모종을 갖다 심는 게 좋은데 양파는 좀 특이하죠. 이자자자자자자자자자 다 했다. 저는 이만 퇴근해야 되겠습니다. 끝!